네, 안녕하십니까. 도기안입니다. 자, 이제 굉장히 새로운 풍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공경매사협회에서는, 그죠? 조만간에 그 어떤 옥션도 오픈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매 코치 그룹들이 생긴 거 아시죠? 그래서 경매 코치들이 이제, 저한테 PT나 스파레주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 어떤 이제 금액이 어떤 이제 많아서 못 받거나, 어떤 이제 주말에 시간이 안 나서 못 받거나, 아니면 이제, 아, 도기안한테 배웠다가는 꾸지람의 연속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어떤 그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망설이시는 분들이. 자, 그런 분들은 경매 코치에게 받으시면 됩니다. 경매 코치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경매 코치들은 PT나 스파레주 과정을 마치고 저에게 별도로 경매 코치 양성 과정, 즉 재테크 실무 분석사 과정을 거치신 분들에게 경매 코치라는 직함을 주거든요. 자, 이런 분들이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의 세계에 푹 빠져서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편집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조만간 여러분들에게 개개인의 얼굴을 이제 이렇게 데뷔하는 그런 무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어떤 영상들을 주로 만날 수 있는 곳이 유튜브 채널이죠. <clears throat> 유튜브 채널에서는 지금 두 가지로 최근에 한 가지를 더 신설했습니다. 하나는 대한공경매사협회이고요. 또 한 가지는 법원경매 사관학교, 이렇게 정했습니다. 갑자기 생소하죠? 경매사관학교. 요거는 사실은 제가 스파레주를 기획할 당시에 경매사관학교라는 이름이 어떨까? 그죠? 학교 같잖아요. 그러면 학교는 뭔가 몰입식으로 하고 사람들을 우리가 가다 놓잖아요. 그리고 이제 50분 공부하고 10분 쉬고, 50분 공부하고 10분 쉬고, 뭐 이제 이런 형태로 주로 이제 진행되는 게 학교 형태인데, 그런 형태에서 유사성을 띄어서 생각해냈던 게 스파르탄 에듀케이션에서 스파레주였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관학교까지는 안 갔죠. 왜냐하면 강사가 도기안 혼자인데 그 사관학교 가봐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양이 안 살잖아요. 그죠? 저 혼자 죽어라고, 그 당시에는 지금이 앉아서 강의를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혼자 서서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유, 하루에 한 9시간, 10시간 서서 가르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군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어떤 숫자 제한이 없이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목도 아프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 협회는 최근에 여기에 보이시는 행오부저스 사업을 또 진출을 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튜브 채널 중에서 행오버조스 채널도 여러분들에게 권장드리는 게, 앞으로 이제 그쪽에서 수많은 재밌는 영상들이 많이 탄생할 거고, 저도 이제 경매를 가르치듯이 행오버조스를 한번 이렇게 분석해보고, 어떤 이게 어떤 그 성분으로도 분석하고, 그 다음에 효과로도 분석하고, 다양한 후기들로도 싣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 후원도 하고, 스포츠 스타들한테 무료로 주고, 연예인 팬클럽에도 무료로 주고, 이제 조만간 그 코엑스에서 있을 행사도 뛰고, 창업박람회죠. 그 다음에 뭐 음주 대장정 전국적으로 하는 곳에도 후원도 하고, 뭐 이런 형태로 이제 협회 하듯이 해볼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태 한 4, 5년 동안, 5년인가 되죠. 저희 지금 팟캐스트 영상만, 음원만 한 1000몇백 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200개 넘나. 그런데 이제 요런 시대에서 유튜브하고 페이스북, 트위터 시대로 지금 바뀌고 있다. 그런데다가 도기안뿐이 아니라 경매 코치 그룹들의 다양하고 유쾌한 컨텐츠들이 준비되고 있다. 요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영상 위주로 보시게 되니까 덜 지루하죠. 옛날에는 돈을 너무 벌고 싶어가지고 그 절절함으로 음성이라도 내가 들어야지 하면서 앱을 다운받아서 앱에서 어떻게 어떻게 찾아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야 됐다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유튜브는 너무 전국적으로, 유튜브는 연령 고하를 막론하고 하다못해 4살짜리부터 연세가 60, 70까지도 유튜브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걸 제가 봤어요, 요즘에. 그래서 그럼 우리도 유튜브 채널로 방송의 지평을 옮기자, 페이스북하고. 보니까 페이스북도 라이브가 있고 유튜브도 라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킹왕짱 옥션을 할 때, 킹왕짱 옥션을 우리가 오픈하고 나서 킹왕짱 옥션을 위해서 협회 유튜브 채널을 마련할 겁니다. 그 다음에 킹왕짱 옥션의 페이스북으로 여러분들을 오시라고 해서 킹왕짱 옥션에서 라이브 TV를 정기적으로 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경매에서의 어떤 재미있고 유쾌하고 유익한 콘텐츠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기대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유튜브 채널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나 또는 유튜브에서 법원경매 사관학교, 법원경매 사관학교 유튜브 채널은 대한공경매사협회 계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계정으로 오셔서 채널로 이렇게 검색해서도 되고, 아니면 아예 검색창에 법원경매 사관학교를 치면 됩니다. 법원경매 사관학교는 주로 무료는 조금 있고 유료의 컨텐츠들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권리 분석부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의 유익한 컨텐츠들은 여러분들이 그 돈의 부담이 조금 있더라도, 그래도 그냥 뭐 아무래도 유료와 무료를 정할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이유에 따라서 유익한 컨텐츠들은 유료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경매 공부하는데 훨씬 더 유익하시고, 제 입장에서도 어떤 경매 질문이 들어오면 복잡다단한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동영상 컨텐츠로 제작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공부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시죠? DOKIAN 도기안 COVID co.kr 도기안 골뱅이 COVID co.kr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할 때 유튜브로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유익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자, 앞으로 다시 정리를 드리면은 유튜브 시대가 열린다. 행오버조스 유튜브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를 검색하거나 법원경매 사관학교를 검색하거나 행오버조스를 검색하면 여러분들이 도기안과 직접 만나실 수 있고 더 많은 컨텐츠들을 유익하게 만나볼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조만간은 페이스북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